파산. 잘 들어. 나는 노무현 자격 때부터 내 신분 자격이 침해요. 그래서 국가가 함부로 휴대폰 안 내줘. 그러나 나는 아픔을 딛고 내 스스로 신분증을 만들어. 그리고 삼북동에서 다 뺏겨. 왜? 창시자가 별거 아니야. 건물 하나 갖고 호롱하면 돼. 그 혼실주를 느끼면 되고. 그때 보란듯이 대학생 신분도 있어. 어린 것들도 유혹이 있어. 내가 사라지던 날, 실제 실비 핏줄이 터지던 날, 나한테는 인감으로 휴대폰을 장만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휴거를 잠시 해지해놔. 그리고 뭐 정지라고 그러지. 그리고 느끼게 해. 그리고 다음 다음 연도 아니야. 오 개월이 지나서 다시 정산 참작아니라고 해지를 풀어. 그리고 이웃한테 보여줘. 무용지물 같은 네 신분증으로 머리를 물해. 그만큼 늦게 받아둔 대한민국의 자격이 터무니없이 웃겠지만 그때 가질 수 있는 늙은 야편 잘 봐. 그리고 아편쟁이라고 하지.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휴대폰 없으면 안 돼. 그래 내가 웃어. 공로란 네가 쳐서는 안 되지만 나 같은 여신 족을 없애기 위하여 가난 걸린 증세로 네가 먼저 전산도 써야 되고, 네가 먼저 마셔야 되고, 네가 먼저 데이트도 해야 되고, 네가 먼저 색깔도 깨야 되고. 받아들여. 그래서 홀로이 늙어. 그게 신개념이야. 알게 됐으면 여자가 얼마나 드세면 본인의 자식 연세도 돼 내가. 근데 넉나가서 자식들 연표, 챙표를 무릅쓰고 연애 어지를 않나 바람나서 새끼 포주가 실제로 계약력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리가 났어. 그때 나는 뒤쫓아나가서 우리 아버지한테 매각 청리해. 아버지, 내가 아파 쓰러졌는데 돈 오천 원도 안 냈어. 아버지는 이 길로 다방에 가면 아버지 큰일 나. 그리고 내 찬손으로 아버지한테 알려줘. 그때 우리 아버지는 우정이랍시고 나한테 먹던 거 다 먹고 토해봐 했어.
그때 내가 가진 우월감이 그거요. 어떻게 해서 업이 나이가 먹어서 거꾸로 가는 세상. 더군다나 나는 아편쟁이 딸로서 아팠어. 근데 양옆 주변에서 아버지 연세가 먼저 쓰고 마시고 너 같은 것은 좀 늦게 일어나든지 말든지 내 부를 가리키다 해외에서 며느리가 아버지 씨가 건방져. 본인이 시아버지가 돼서 이긴 게 현실. 알고 대한민국에서 나 같은 시 작은 작은 아버지의 딸을 이기고자 먼저 퍼마시고 먼저 주물르고 행패하고 나한테 그 남성이 와서 손짓할 때 비웃어가는 척 안 보였을 뿐이지 차 안에서는 나를 바라보면서 웃어. 그래서 나중에는 들켜. 그걸 누가 찍었냐? 그 집도 바람나면 열받는 사람이 있어. 그, 그 딸이 실제로 그 아버지 추격장치를 열어서 반나절 이상 그 아버지가 한 행실을 반납해서 보여주고 촬영팀에 넘겨야 자기 본인 가족도 살아. 그때 나는 이래서 사람은 발악을 할 수 있지만 성격 파워가 성질 나쁘다고 성, 성 먼저 질러버리면 져. 언제 어느 때 땅 주인이 와서 아이고 내 땅이 젖었네 그거하고 달라. 인간이 서럽게도 헤어짐을 자축하면서 남의 남자를 품고 잠자게 되면 그게 오열의 피여. 그걸 행패라고도 돼. 그때 내 신분이 맞이해. 나 같은 인덕은 생전 태어나서 바람을 피우고도 살만한 여운인데 니들은 새끼가 드륵드륵 크음에도 불구하고 할머니 자격 소리를 들으면서 불구하고 바람이 나서 어디까지 가냐? 속리산까지 가. 속리산에 가서 실제 관광버스가 뒤집어져. 그런 해를 알고도 다 지금 쉬쉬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게 바람나서 나간 짝짓기요. 이게 뭔 말인가 알고 관광버스 기사님한테 후한 돈, 웃돈 주고 살아와서 말을 맞게 하는 게 그대들이요. 바람나서 가갖고 살아있는 사람이 말을 맞게 하면 말을 쉬쉬하면서 새 나가면 큰일 난 게 말을 참어. 그러다 보면 해가닥 가는 병 생겨.
차서는 안 되는 말이지만 씨를 감출 수 없다고 그만해. 내가 아무리 조선평조 등소평의 딸들하고 밥 먹고 살았다고 하지만 바람이라는 것을 몰라. 그만큼 바쁘게 사는 게 그 가게예요. 그 가게에서 왜 우리 집이 둘이서 부부가 충분히 하는데 당신을 하루라도 일당 쓰고 하냐? 알고 보면 돈 벌어서 이제 바람 피러 가야지. 바람 피러. 이게 뭔 시간이 안 좋아? 에? 금식의 갑이 뭔 줄 알아? 에? 그것을 대서양에서는 창립 멤버라게. 이제 알아들었어? 에? 바람 피는 것도 본각시가 있고 본신랑이 있으면 더 재밌어. 그러잖아? 어? 약정 갖지 마. 에?